셀 수 없는 명사.
자, 셀 수 없는 명사라는 녀석을 배워볼게요.
괜찮아. 넘겨. 넘겨서 눌러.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뭐가 냐면은 셀 수 없는 명사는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을까? 어떤 게 셀 수 없는 명사일까?
Water.
어, 셀 수 없는 거는 구체적인 형태가 없는 거지. 어떤 게 있을까? 예를 들어서
버터.
Butter, water, sugar.
밀. 밀. 설 아유.
액체류, 뭐 water, milk 이런 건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그러면은 셀 수 없는 명사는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게 뭐예요?
어, yes.
액체.
자, a나 그죠?
a나
A나 an 적으세요. A, an 그리고 뒤에 s, es를 등을 붙일 수 있다, 없다? 붙일 수 없다. 왜냐면은 sugar 하나 하면 a sugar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버터 a butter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여러분들아, 우리가 이런 거를 셀 수 있는 게 있어. 예를 들어 물은 너네 어디다가 마셔?
컵.
그러면 한 잔의 물이 한 잔의 컵은 뭐야? 한 잔.
One.
A, a cup of water.
cup. 아.
그럼 물 두 잔은 뭐야? Two cup일까 cups일까? Cups of water. 왜냐면 컵은 셀 수 있잖아. Water는 못 세지만 컵은 셀 수 있다는 거. 그죠?
Wow.
자, 잠깐만 책 가보시면은요.
응용력.
우리 이십 쪽 가볼게요. 자, 셀 수 없는 명사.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일정한 모양이 없거나 알갱이가 너무 적은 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Butter, bread, gold, sugar, salt, rice. 자, 액체나 기체 같은 경우 어떤 거? Water, milk, juice, air. 사람이나 지역, 이름, 요일, 월, 언어 등 고유 명사인데 얘네들은 밑줄 그으세요. 항상 대문자로 써요. <coughs> 사람, 지역, 이름, 요일, 월, 언어 등은 고유 명사로 항상 대명, 대문자를 써요. 자, 그러면은 같이 읽어볼까? 시작. 제니, 서울, 프랑스, Monday, January, English. 자, 그 다음에 만질 수 없거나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이거는 abstract noun이라고 해서 추상적이다. 추상명사예요. 읽어볼까? 시작. Love, hope, luck, peace. Lucky 아니야. Luck. Luck는 행운이야. Lucky는 뭐냐면 얘들아 적어놔.
Y가.
오, 그렇지. Y가 들어가면 얘는 행운의. 나중에 배울 형용사란 녀석이야. <coughs> 살려줘. 자, 그 다음. 뉴스.
뉴스.
이런 친구 있어, 얘들아. 뉴스. 어, news는 s가 붙었으니까 news의 단수형은 new인가요? News와 new는 같은 뜻이야, 다른 뜻이야?
다른 뜻.
전혀 같, 다른 뜻이죠. 자, homework 셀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과목이나 운동 뭐 있어요? Math, music, art, baseball, soccer.
Math,
그죠? 이런 것들은 셀 수 없어요. 자, 여기 밑줄 그을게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는 뭐나 뭐를 쓸 수 없어요? A나 an을 쓸 수 없고 복수형을 쓴다는 건 뒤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E S,
S, E S, I S가 안 붙는다. 그 브이에스가 안 붙는다. 등등등.
잠깐만요, 잠깐만요. 됐어요.
음.
저는요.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시간 줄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앞에요? 뒤에인가? 앞에구나. 네. 다른 것으로 보자.
셀 수 없는 명사는 s나 그거 못 붙이죠.
당연하지.
그래, 알았어.
대파? 아.
진짜 대파라고 말하는
아, 충격받았어, 잠깐.
<coughs> 자, 하나, 둘, 셋 하고 개수를 셀 수 없다. 맞죠?
맞아요.
물 한 개, 물 두 개, 물 세 개. 안 되죠. 이건 되죠. 물 한 컵, 물 두 컵, 물 세 컵 되죠. 자, 사람 이름, 지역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의 첫 글자는 소문자가 아니라 대문자다.
X, 대문자.
그죠? 앞에 a나 an이 없다?
맞아요.
맞아요. 복수를 나타낼 때 s나 이에스가 있지 않는다?
맞아요.
맞아요. 문장 맨 처음에 오는 경우 비동사는 is가 온다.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water잖아요. 많은 물, much water. 여기에는 is가 들어갈까, are가 들어갈까?
아.
어?
아유.
뭐 셀 수 없으니까 많든 어쨌든 양이 많은 거니까 셀 수는 없어요. 오케이? 자, 시간 드릴게요.
네.
여기 풀어보세요.
아까 전에 모르고 이걸
풀었죠. 잘했죠.
아, 럭키 쓰라고요.
이거 숙제 아니었어요?
숙제 아니에요.
언제 숙제였어?
이거 저번에
이거 이십삼 조까지.
아, 내가 잘못 말한 거였어? 자, 그럼 같이 풀어볼게요. <laughs> 자, 얘들아, 뭐가 잘못됐어요?
사 번.
사 번에 bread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Bread.
Bread. 자, 또 뭐가 잘못됐어요?
오 번?
오 번은 사람 이름이 대문자 괜찮잖아. 근데 서울은 도시 이름이지. 도시 이름이면은 뭐가 돼야 돼? 소문자가 아니라 대문자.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잘못됐을까?
음.
구 번에 good lucks가 아니라 셀 수 없는 거잖아. 그러면 s가 빠져서 luck.
Lucky.
Lucky가 아니라니까 luck.
아, luck.
Homework는 뭐가 돼야 돼? A가 빠지고 homework.
Homework.
우리 그때 명사 만들기 프린트 풀지 않았니?
아, 맞아요.
그 채점 안 했지?
네. 아, 이거 채점했는데 고쳐 고친 걸 채점.
그거 채점 아, 고친 거 다시 오는 거 했었지. 그때 숙제가 없었지, 그래서.
아.
다 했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나는 두 개의 사과, 사과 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뭐야?
있어요.
I ate two apples.
Apples.
그리고 약간의 빵, some bread. 자, there is a lot of good. 자, 많은 요 소식이 있다.
어, lot of good news.
뉴스. 뉴스는 셀 수 없으니까 그냥 뉴스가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럼 잠깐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이 문제 되는 거 하나도 없죠?
네.
어. 자, 그럼 여기까지 한 번 더 나갈 수 있을까?
아니요.
오케이, 지금 시간 줄 테니까 여기 exercise 이십일 쪽, 이십이 쪽 풀어보세요. 시작.
어.